와.. 어, 근데 이쁘다 달 보면서 맥주 마시기 <목소리> <Cheers>. <목소리> <보러> <목소리> 엄마는 애플. 아 그래도 힐링이다 진짜. 헉, 내 눈이 별인데? 응. 여러분 발피 투어가 무슨 소용이에요? 제 눈이 별인걸요. <laughs> 얘들아 우리 돌아갈 차비는 있어야 되니까 일단 차비 5천 원 빼고. 어리나자 어린. 매전에 외상값은 어떻게? 그럼 그럼 내일 갚자. 어. 내일 외선... 돈 없으면? 내가 비불 아 비오 구해 올게. 그래? 어. 아, 왜 이렇게 뭐, 왜 이렇게 불안해 하지? 연기 뭐... 선배님이니까. <laughs> 뭐, 어. 그만해라. 아, 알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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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클 바이시클. 바이코? 바이인가? 어 예나. 예나. 바이시클. 청아 선배님? <laughs> 어, 이거 맞다. <laughs> 전아미나 여기 있어. 귀어워 줘. 귀어워 줘. 어 이런 게 있다고? 이... 아, 이거 하 맞춰라, 맞춰아 맞춰라, 맞춰라! 맞춰라, 맞춰라, 주 오, 맞춰라! 아, 이거였서 맞춰라요, 맞춰라요! 오, 예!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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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예나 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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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미가! 맞죠? 아, 네. 그그 처음에 야, 아까 시그마게 표정을 딱 짓고 어, 그렇죠. 말해. 아 그거죠. 그렇지? 아니야 다르다고 느낀 게 왜냐면 아 이제 둘다 힘들어 가지고 이제 할때 나는 힘들어도 갑자기 일어나서 아 열심히 해보자 하고 나는 힘들면 옆에서 이렇게 죽어 있어. 언니 언니 나 열심히 해요. <laughs> 내가 언제또 그렇게까지 아, 말했어요. 그렇게 하고 하이 웃고, 약간 아, 이런 맞아. 느낌이었잖아요. 언니 언니 좋겠다. 잘만하죠. 아, 아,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움직이는 아, 거야. 맞아. 맞아. 그럼 근데 그게 응. 우리한테 저로 좋은 작용을 한다니까. 그래요? 언니 일으켜주면서 더 힘을 내고. 그럼 나는 이렇게 하면서 이게 힘을 그냥 갖다 쓰는 거고. 아 그런 음. 느낌으로 다는데도 잘 맞잖아요. 꼭. 응, 결국 잘 맞는다. 좋아. 오히려 응. 좋은 거야. 오히려 좋아. 아, i 지금 시각은 8시 57분입니다. 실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굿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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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야 날씨 더운데 무대 화이팅하고 수분 섭취 자주해. <laughs> 말잘 들어야지. 마지막 퀴즈입니다. 오케이. 얼마 전 이영재 씨가 진행하는 웹인웅에 출연한 24살 예나 21살 이영재 씨에게 언니라고 우스대다가 예권 언니로 등극했는데요. 어느 정도였는지 살짝 들어볼까요? 아니요 언니, 어, 언니 언니니까 <laughs> 나 언니니까 가영재언니나 언니 언니나 언니, 어, 언니. 언니 안 봐줘도 돼영재언니나 언니, 언니, <laughs> 언니. 그래? 어, 언니야 언니 진짜? 안 봐줘도 언니야 으아, 언니, 으아, 야, 언니. 야, 영재, 언니야 언니야 언니 언니야 언니 언니. 어, 언니, 으아, 언니. 진짜. 야 영재야 언니야 언니 간다 잘해 언니야 언니 언니 이거 맛있다야 언니다 야 이거 언니니까 책임져 진짜 언니 고 있는 가족 언니 활동만 언니로 바꿔 그냥 문제 드립니다 과학적 가 언니 영상에서 예나는 언니라는 말을 총몇번 했을까요? 아이씨, 이걸 어떻게 알아요? 며칠 시간 5초 드립니다. 아 15분! 음, 이걸 어떻게 알아요? 내가 진짜 언니 왔으니까 하나 알려줄게. 그래, 그래. 1등 하는 방법이 있어. 뭐야? <laughs> 나 일단 사이비 아니야. 다단계 아니고. 알아서. 우주를 쓰는 거야. 언니 우주를 쓰는 거야. 어. 예라 씨 축하드립니다. 아, 수광 쌍 마무리했어. 상수로 나갈 거야, 하수로 나갈 거야. 나 상수, 상수로 나가. 메이저 타차 타잖아. 카니발 탔어. 어. 아 이건 피곤, 오늘 피곤했어. 아 너무 어, 피곤했어. 피곤 피곤 집 도착했어. 집 도착했어. 어. 먹을 거야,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아 오늘, 오늘 그래도 좀 약간 어. 내일도 있으니까 어. 스케줄 어. 육회로 먹어야 해. 육회 먹어야 해. 육회 먹어? 육회 먹었어? 잠몇 시에 잘 거야? 1두시 반은 왜냐면 내일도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된다. 그렇게 돼. 그거를 생각하고 있으면 그렇게 돼. 나 지금 사이비 같잖아. 아니야. 내가 실제로 보여줄게, 봐봐. 나 지금 가위바위보 이길 거야. 이긴다, 봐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봐봐. 아니, 안 됐어. 언니 한 번만 더한 번만 더나이 물병 세운다. <목소리> 언니, 그만, 그만, 그만.